근데 656이에요. 처음 시작은 656. 볼까요? 네, 색칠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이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먼저 있어야 되는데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두 개 있는데 계속 말한다. 첫 번째 공식은 뭐였어요? 공식만 쓸게요. 첫 번째 공식은 원의 넓이를 구해. 파이 r제곱이지 그게. 거기에다가 무슨 짓을 하냐면 360도분의 중심각의 크기라고 해서 이렇게 나타내는 게 바로 첫 번째 공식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공식은 뭐냐면 이제 호의 길이를 가지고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2분의 1 곱하기 원의 부채꼴의 반지름 길이 곱하기 부채꼴의 호의 길이. 호의 길이는 L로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공식이 있는데 이 문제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이거 호의 길이 또는 중심각의 크기 중에서 어떤 것을 구할 수 있는지 좀 잠깐 봅시다. 저 원이 그려져 있고요. 뭐가 나와 있니? 이 원도 나와 있지만 옆에 오각형도 있고 육각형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얘네가 이 원의 중심에서 같이 모여 있단 말이야. 그러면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이 이렇게 모여 있는 상황이니까 우리가 무슨 짓을 하냐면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의 내각의 크기를 구해요. 선생님 그림 지금 요만큼만 그렸어요. 그냥 4, 5, 육각형 다 안 그렸어요. 내각의 크기를 구해서 360도에서 걔네 셋을 내각의 크기, 한 내각의 크기를 빼주면 요 가운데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그렇게 해서 구해줄 거예요. 자, 먼저 1번. 이 도형은 지금 선생님 덜 그렸는데 이 뒷부분을 너희가 지금 문제를 보고 해야 돼. 이 도형은 사각형이죠. 사각형은 얘들아 정사각형이야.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여기 1번 도형에서 이 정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90도니까 이렇게 직각으로 냅둘 거고, 그 다음에 2번 도형은 지금 그림을 잘 보시면 이게 오각형으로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할 건데, 준우야,
네.
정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어떻게 구하는지 생각해보자. 정 n각형이에요. 어떻게 구하지?
N각형의 내각 크기는
한 내각의 크기야.
한 내각 크기는 이게 아, 아, 뭐였지? 잠시만요.
공식 두 개를 줄게요. 여기서 맞춰보세요.
뭘까?
두 번째.
이건 뭔데 그러면?
그거는 그 직선 아니 아닌데. 아니 아 대각선이요.
그치?
네.
N각형의 대각선 개수고, 이게 얘들아 지금 정 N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구하는 거였다. 기억나시나요?
네.
근데 지금 이건 정오각형이니까 N에다가 5를 대입해볼게요. 그러면 5분의 180도 곱하기 5-2, 3 요겁니다. 이걸 계산하면 바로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나오니까 이거 계산해주세요. 얼마 나와요? 준우 질문인가 이거?
아, 네. 108도요.
108도 맞습니다. 그러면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는 108도고, 그다음 옆에 바로 정육각형도 있어. 이 정육각형도 한 내각의 크기 구해볼래요? 똑같은 공식이야. 계산 직접 하세요. 안 해줄 거예요. 몇 도 나와요?
아, 잠시만요. 120도요.
네, 120도요. 그러면 120도, 108도, 90도가 이렇게 셋 다 모여있으니까 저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 구할 수 있지 않겠어? 360도에서 나머지 3개의 각의 크기를 제외해요. 그러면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생긴단 말이야. 이 부채꼴의 중심각 크기를 이렇게 찾는 거예요. 찾아주세요. 몇 도인지. 뺄셈 해봐. 한 변의 길이. 얼마 나오죠?
42도요.
42도 믿고 할게요. 다른 애들 푼 사람 42도 똑같이 나왔어요? 아니라고? 쟤는 풀었어 안 풀었어?
풀었어요.
42도 아니야?
만 41호인데요.
네.
어?
제가 잘못
어?
어?
네, 잘못했어요.
아니, 있을 거예요.
내가 잘못 계산했나?
42도 맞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42로
아, 아니다. 제가 여기다 풀었는데 틀려가지고 또 다른 데서 풀었네요.
아, 네네. 42도 맞습니다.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 구할게요. 첫 번째 공식을 활용해요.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r제곱이거든. 그 파이 r제곱에서 이 반지름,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가 6cm라고 문제에 나와 있으니까 36파이를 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360분의 42를 해주면 바로 그게 이 부채꼴의 넓이가 돼요. 이거 계산해주세요. 몇 번 방법이라 했지? 89? 준아 나오니 안 나오니?
잠시만요. 계산 중.
계산 중. 어디서 이렇게 웃는 소리가 나는 거야?
나왔습니다.
뭐 나왔어요?
4파이 제곱 센티미터 나왔어요.
일단 4파이 제곱센티미터래 맞아요? 아니에요? 어? 뭐야? 또, 뭔가 또 서로 달라?
분수로 나오죠?
네?
아닌가? 내가 틀렸.
잠시만요.
리얼이요.
아, 아니요.
분수 아니에요.
계산을 일단 이거 6으로 약분되죠? 60분의 7 맞나요?
네.
여기서 이제 또 약분을 해주면 돼. 36이랑 6이랑 해서 약분을 해주시면 돼요.
잠시만요.
이거 12로 나눠지죠? 12로 약분해. 5. 12로 약분해요. 3. 5분의 21파이 나와야 되는데?
네, 잘못
어때요?
네.
계산했어요.
다른 학생들은 5분의 21파이로 잘 나왔어요?
네.
아, 계산 잘못했다고?
네.
어디서 잘못했어요?
이게 36파이가 아니라 약간 다른 숫자 썼어요.
왜요? 여기 대놓고 써줬는데?
잘못 봤어요.
아, 그래요? 저 잘못했다고 저?
넘어가도 되나요? 673번 볼게요. 일단 673번에 한 변의 길이가 6cm인 정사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이거 어딘가 낑겨다가 붙여넣기 할 수가 없나? 고구마 그림이 나와 있다. 이 고구마 그림. 여기는 고구마 하나가 나와 있고 반대로 된 거는 고구마 반쪼가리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색칠된 부분은 어떻게 생겨 먹었냐면 여기 고구마 반쪼가리 일단 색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 고구마 저 윗부분이 좀 잘려 먹었다. 요렇게 색칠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쟤네 잘라다가 옮겨 붙이기 하는 거 가능하지 않을까? 어떻게 잘라다가 옮겨 붙이기 하면 될 것 같아? 얘도 이제 고구마 반 만들어.
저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이 튀어나온 부분.
네, 거기 해가지고 넣으면 돼요.
그치. 이 부분을 각각 여기에다가 채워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를 옮겨요. 옮겨요. 이렇게 채워줘요. 그럼 기존에 색칠돼 있던 부분이 이만큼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저기다 옮겨서 붙이면은 선생님이 많이 저번에 얘기했던 그 고구마 형태가 나오죠. 그럼 얘의 넓이를 구해야 하는데 선생님이 이 고구마 넓이 어떻게 구한다 했을까? 얘기했었어. 반쪼가리를 구하자라고 했었는데 반쪼가리. 그 반쪼가리를 어떻게 구하냐면 부채꼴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빼준다. 그러면 이 반쪼가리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해줬어요. 그러면 이제 중심각이 60도고 반지름의 길이가 6cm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요. 그러면 36파이 곱하기 바로 9파이로 해도 돼. 360도 분의 90, 4분의 1. 이게 이 부채꼴의 넓이고요. 여기서 요 아래쪽에 생성되는 이 직각삼각형 있지. 이 직각삼각형. 선생님 지금 핑크색으로 표시하는 이 직각삼각형이요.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고구마 반쪽이 나와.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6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를 해서. 그래서 9파이 마이너스 18인 것 같은데 이게 고구마 반쪽이야. 근데 우리는 전체 완전한 하나의 고구마의 넓이를 구해야 하니까 저기에다가 2를 곱해서 나타내주면 되고요. 넓이 쓸 때 단위 잘 써주세요. 단위 똑바로 써주세요. 그러면 마무리 해놔봐. 밤 뭐 나오나?
뭐야 이거 통화. 제나야 답 뭐 얼마 나와? 그럼 통화.
잠깐만, 저 샤프가 안 나와가지고 너무.
아, 그 방금 띡띡한 거 너였어요?
네.
준호 구했니?
네.
이번엔 잘못 본 거 없죠?
네.
아, 요거 구해줬으면 사실 거의 끝이야.
답 말해요.
네.
18파이 빼기 36 제곱센치.
단위까지 아주 정확하게 잘 얘기했습니다. 저거 두 배 때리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689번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689번 보시면 어디 갔어? 이거 보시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이라고 해서 이제 문제에서 물어봤잖아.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할 것 같아, 이거? 뭔가 이제 나눠서 구해야 되거든요. 구해야 될 부분을 좀 나눠서 구해야 돼요. 첫 번째, 일단 위에 자그마하게 색칠된 부분이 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3cm고 중심각이 120도인 이 부채꼴의 넓이가 지금 색칠돼 있으니까 선생님이 이 색칠된 부분을 1번이라고 할게요. 1번. 그러면 1번 넓이는 그냥 부채꼴 넓이 구하듯이 그냥 똑바로 구해주면 되는데, 자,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다른 부분이죠. 색칠된 부분 중에 다른 부분. 어디냐면요, 여기 아닌가? 지금 색칠된 부분 중에서 살짝 귀찮은 부분이 이 남은 부분. 약간 너네 파인애플 통조림 먹어봤니? 안 먹었어요? 파인애플 통조림 열면은 파인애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겨 있어요. 파인애플이. 그래서 완전 새콤새콤해요. 원래 하나짜리 통으로 돼 있는데 막 이거 잘라 먹는단 말이야, 사람들이. 이거에 뭔가 베어먹은 부분처럼 생긴 이 부분 있죠. 파인애플 통조림 베어먹고 남은 부분처럼 생긴 이 부분. 이 부분의 넓이가 또 지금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 넓이를 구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 이거? 일단 여기 부분을 덜어내야 돼요. 보이죠? 이 부분을 이제 덜어내줘야 되는 게 이제 관건입니다. 그러면 이제 1번 부분의 넓이를 먼저 구할게요. 1번 반지름 길이가 3cm고 중심각이 120도. 일단 120도 하면 이제 바로 이제 본능적으로 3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의 3분의 1이다 이렇게. 아까 90도는 원의 4분의 1이다 라고 했던 것처럼, 그래서 여기 120도는 원의 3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9파이의 3분의 1이 되는 거야. 1번 부분의 넓이는. 즉 3파이, 단위 아직 안 쓸게요.
그러면 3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 2번에 그래서 여기 파인애플 부분, 파인애플 조각에서 빼줘야 될 부분이 있거든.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칠하는 이 부분인데요. 잘 생각해봐. 아까 위에서 1번 넓이 구할 때 전체 원의 넓이가 9파이라 그랬지. 그럼 9파이에서 윗부분이 3파이란 말이야. 그럼 이 초록색에 해당하는 부분은 몇 파이가 돼야 될까? 이거 6파이가 돼야 되지. 그럼 6파이를 이제 버려버리면 되는 거야. 빼버리면 되는 거예요. 일단 두 번째 부채꼴, 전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얘 얘들아, 이것도 부채꼴이다. 중심각이 졸라 커서 그렇지 부채꼴이다. 맞죠? 그럼 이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를 체크할게요. 6cm가 돼요. 그러면 원의 넓이는 일단 36파이인데 여기에서 이만큼만 우리가 하고 싶은 거야. 근데 아까 120도 기억하라 했죠? 120도가 원의 3분의 1이라고. 그럼 요 다음 나머지 부분은 3분의 몇이 돼야 돼? 3분의 2가 돼야 되지. 이 윗부분이 3분의 1, 밑에가 3분의 2란 말이야. 여기에 3분의 2를 때려주고요. 아까 여기서 한 번에 빼기 해도 되는데 우리가 6파이라고 구해놨으니까 저 비어있는 부분은 6파이를 제외합니다. 여기를 제외한다고요. 여기 부분. 초록색 부분을. 그럼 이거 제외해서 계산을 좀 할게요. 제나 이거 계산해봐. 예쁘게 떨어져요. 잘.
1, 2번이죠?
네.
아, 나 미쳤나봐.
<laughs> 왜 셀프 싸대기 때려?
24파이. 아, 이거 24파이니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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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래서.
18파이.
그치. 2번 부분은 이 주황색만 얘기하는 거야. 파인애플 쪼가리만. 여기가 이제 18파이예요. 그러면 1번 색칠돼 있고 2번도 색칠돼 있으니까 둘이 뭐 해주면 돼요? 더해요, 빼요? 아, 왜 주는 지거 아닌 척해.
네?
너도 같이 질문 아니었어?
더해요.
더해요. 돼요, 안 돼요? 더해요. 색칠된 부분이 두 조각이니까 더해요. 그럼 더해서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다 보기 체크하는 거니까 더 쉽네. 근데 693번으로 넘어갈게요. 693번에 보시면 PQR이라고 해서 이렇게 세 부채꼴의 넓이가 나왔는데 P 빼기 Q 더하기 R을 하란다. 그럼 P가 존나 조그만 애고 그 다음에 Q고 그 다음 R인 놈이지. R이 제일 큰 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일단은 PQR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부채꼴들의 뭘 알아야 되냐면 중심각의 크기를 좀 체크해야 되는데 너무 고맙게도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이 안에 있는 정삼각형 있죠? 조그만 정삼각형의 외곽의 크기랑 똑같습니다.
정삼각형의 외곽의 크기들이에요. 이 중심각을 체크해봤더니 외곽은 몇 도가 될까? 정삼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가 60도니까 외곽은 120도 맞아요? 그러면 이제 중심각의 크기는 싹 다 120도니까 아까 생각하라 했지. 120도 나오면은 원의 3분의 1을 한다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원의 3분의 1을 다 해서 계산만 잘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P부터 볼게요. P. P 이 친구는 반지름의 길이가 2cm니까 아주 정직해. 2cm니까 원의 넓이 4파이에다가 3분의 1 해주면 바로 P의 넓이가 되고 지금 한 거 이게 P입니다. 빼기 Q를 하라고 했어. Q는 얘들아 반지름 길이 얼마가 되는지 아나요? 잘 체크해요. 반지름 길이. 이거 P 반지름만 알면 Q도 알아.
4cm.
그쵸. 여기 왜? 2cm 정삼각형짜리 있고 아까 P의 반지름 길이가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2cm라 했으니까 이만큼을 연장해서 만들면 이거 4cm. 중심각이 4cm인 원이 돼요. 그 원의 일부. 그러면 16파이 때린 다음에 여기다가 3분의 1 하면 되겠지? 아직 계산 안 했어요? 더하기 R을 하래요. 더하기 R. 그러면 더하기 R이야. 쟤는 더하기 R은 할 건데 이 R은 반지름 길이가 그럼 얼마가 돼요? 반지름 길이?
6cm.
그치. 그러면 이제 원의 넓이는 36파이고요. 여기에 3분의 1을 해줄 거란 말이야. 이거 따로따로 계산해서 해주셔도 되고 혹은 한 방에 계산해도 됩니다. 여기 싹 다 곱하기 3분의 1 돼 있으니까 마지막에 곱하기 3분의 1을 해도 되는 거지. 4파이에서 16파이 빼고 36파이를 더한 다음에 마지막에 3분의 1을 해줘도 결과는 똑같겠죠. 같이 다 3분의 1을 할 거니까. 그래서 이거 정리해서 마무리 해놓으세요. P 마이너스 Q 플러스 R값. 690 몇 번이지? 7번? 695, 6이 생각보다 질문이 없네. 5번, 6번.
이 문제 요즘에 잘 보이더라고. 197번 문제. 너희부터 교육과정 바뀌고 막 이랬잖아요. 교육과정 바뀌면서 좀 더 잘 보이게 된 문제 중에 하나인데 색칠한 부분이 뭔가 이상하게 생겼어요. 얘를 뭔가 어떻게 대체해야 될지 좀 더 감이 안 와. 색칠한 부분이 사다리꼴도 아니고, 왜냐면 구분선이 있기 때문에 애매하게 잘려진 도형이거든요. 그러면 혹시나 이 아이디어를 생각했다면 너무 어렵습니다. 부채꼴, 이 4분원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두 조각을 빼자 이렇게 가도 이런 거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물론 구할 수는 있어. 가능은 해요. 보조선 그려서. 근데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중심이 있다. 여기 원의 중심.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점까지 선을 그으면 이제 부채꼴 같은 게 완성되잖아. 그런 보조선을 조금 그려서 해줄 거예요. 그런 보조선을 살짝 그려서 한번 해보려고 해. 그래서 OC랑 OD라는 두 개의 보조선, 두 개의 선분을 한번 그어볼래요? OC랑 OD라는 두 개의 선분을 한번 그어봐봐. 그럼 이제 생각해야 돼. 저 호의 길이가 지금 다 똑같다고 이찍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죠? AC랑 CD랑 DB랑 이렇게. 선생님 덜 썼네. 호 AC, 호 CD, 호 DB가 모두 다 길이가 같으니까 걔네들의 중심각의 크기도 똑같을 거란 말이야. 그럼 중심각의 크기 몇 도가 되는지 표시 좀 잠깐 해보세요. 중심각의 크기가 몇 도가 되는지 표시를 좀 해볼게요. 호의 길이가 똑같으면 그것의 중심각의 크기도 똑같아지니까 이게 지금 싹 다 어떻게 되냐면 30도라고 이렇게 나눠져요. 30도, 30도, 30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찾아보라고 할 거야. 합동인 직각삼각형을 한 쌍 찾아보세요. 합동인 직각삼각형. 찾았나? 합동인 직각삼각형을 한 쌍 찾아주세요. 저 30도를 만들어내면서 이제 합동인 게 생겨야 돼.
준호야 찾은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정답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름 말해봐. 삼각형 누구랑 삼각형 누군데?
삼각형 AOC랑 삼각형 DOB 아니에요?
삼각형 AOC요?
네.
보조선 그려서 삼각형 AOC는 안 만들어지지 않았어? 보조선을 저 OC랑 OD 두 개만 그었는데?
아,
AOC는 안 만들어졌잖아. 삼각형이.
그렇군요. 잠시만요.
<laughs> 합동인 직각삼각형이요. 유나 혹시 보이니?
이게 코드 슬라이드 노예해가지고
요 상태에서는 안 보여요? 쟤는 보이니?
그 짝을 못 찾겠어요. 뭔지는 아는데.
누구 같은데 한 놈은?
그 직각삼각형이 그 5, 2,
어쩌고?
네.
점이 있는 걸로 한번 찾아봐.
ODF
ODF랑 이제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 ODF 세 각쯤 확인하자.
음,
90도 있고 30도 있고요. 그러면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우리가 60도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 ODF 삼각형 찾아봤죠?
아,
요 식기랑 ODF로 말했지? COE 봐봐. COE. 각 삼각형 COE. 이거 어때요? 여기 밑에 60도니까 여기 나머지 한각 30도 되면서 일단 세 각이 다 똑같고 그 다음 변의 길이 하나 같은 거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린 보조선 변의 길이 똑같겠지. 원의 반지름 길이니까. 이렇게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합동입니다. 보여야 돼, 보여야 돼. 준호야 보이니?
네.
삼각형 OCE랑요. 삼각형 O, D부터 말해야 되구나. DOF랑 이렇게 두 개예요. 삼각형 OCE, 삼각형 DOF. 얘들아 이거 무슨 합동일 것 같아? 조건 한번 생각해봐요. 무슨 합동 조건일까 이거?
아싸.
맞아. 맞아요. 일단 OC, OD 이렇게 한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고 그 양끝각을 보면 30도, 60도에서 이렇게 똑같죠? ASA 합동이 됩니다. 그러면 합동이니까 이 삼각형들의 넓이가 똑같을 거 아니겠니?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얘들아 여기 색칠하는 부분의 넓이가 똑같다는 걸 인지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한번 색칠해볼게. 요 색칠한 주황 색깔 부분 혹시 보이시나요?
이 주황색 부분이랑 여기 있는 요 사각형, 사다리꼴 모양으로 생긴 요 사각형이랑 넓이가 같아야 돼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 OCE 삼각형에서 밑에 쪼가리 빼내. 그게 이 주황색이지. 그리고 합동인 똑같은 넓이가 같은 삼각형에서 같은 쪼가리를 빼내요. 그러면 남은 부분이랑 넓이가 똑같아야 되지. 그럼 이렇게 둘의 넓이가 같아져. 그럼 무슨 뜻이냐? 지금 여기 기존에 색칠된 저 갈색을 빼버리고 이 사다리꼴 빼버리고 쟤로 바꿔서 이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기존에 지금 어디 색칠돼 있었어요? 기존에 색칠돼 있던 부분이 여기 윗부분 색칠돼 있었지, 이 부분. 그리고 얘 대신에 이걸로 대체하면은 뭐가 완성이 될까?
부채꼴.
맞아요. 이렇게가 색칠이 돼버리는 거야. 이렇게. 보여요? 이 부채꼴 COD가 색칠이 돼요. 이 조각을 떼다가 넓이가 같은 놈한테 바꿔줬더니. 그럼 부채꼴 COD의 넓이 구할 수 있겠지. 왜? 반지름의 길이 알고 있고 중심각의 크기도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색칠 부분한 넓이는, 색칠 넓이는, 준아 이거 식 어떻게 세울 거야?
이거는 어, 어, 360분의 30파이, 아, 30 곱하기,
아니 30 곱하기 몇 파이?
이거 반지름 100파이요.
그치? 그럼 100파이 곱하기 360도분의 30도 이렇게 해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해주세요.